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네, 내신 문제 같은 문제 하나 나왔습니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입니다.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니다. 네, 실수 t를 잡기를 일 이상으로 잡았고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나 같고 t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의 최대값? 네, 그것도 에프엑스의 절대값 씌워놓은 함수의 최대값을 찾고 이 최대값에 대하여 그 최대값을 지티라고 하시고는 얘를 적분해냅니다. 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가는 지티 디티, 지티 디티를 구하라. 그럼 어쨌든 최대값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저놈 함수를 그려봐야 되겠죠. 얘를 그리되 그려놓고 절대값을 씌우면서 뒤집을 것이고 뒤집어놓고 가장 높은 점들을 찾아간다. 이 말이지. 저놈을 그리기로 했습니다. 에프엑스. 미분을 살짝 해봤습니다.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봤더니요. 에프프라임 엑스는 삼 곱하기 x의 제곱 빼기 삼이니까 삼 괄호 속에 x의 제곱 빼기 일이에요. 뜻이 뭐냐? 삼 괄호 속에 x 빼기 일과 x 더하기 일이 들어있어서 에프프라임 엑스가 제로가 되는 순간은 마이너스라고 일이고 그때 각각 극대 극소값을 갖습니다. 해서 이렇게 좌표 평면을 잡아놓고 마이너스 일 지점과 네, 일 지점을 잡았습니다. 마이너스에서는 극대점 대입해봤습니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일이지, 그지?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나갑니다. 여러분 바로 극대점이 되겠습니다. 다음 일 대입해봤습니다. 일 빼기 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네, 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해서 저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마이너스 삼을 탁 찍었어요. 이렇게 찍고 봤더니 요놈이 요렇게 올라가서 극대점을 찍고 내려가면서 극소점을 찍고 올라가고 있지. 자, 그랬는데 우리의 관심사는 뭐냐면 절대값으로 뒤집은 함수를 찾아야 되니까 네, 뒤집은 함수를 찾아나가기 위해서 예, 여기서 콱 잡을 거야, 그지? 자, 그런데 지나가면서 y축과 맞는 절편값이 있지 않습니까? 영을 살짝 대입했더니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야. 네, 여기 지금 마이너스를 통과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매우 운이 좋게 찾은 점입니다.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쨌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 내려가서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곡선이었는데 이해하죠? 그랬는데 절대값으로 뒤집을 거니까 여기서 출발을 해서 요 왼쪽은 그냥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마이너스의 오른쪽만 보는 거니까 요놈 그래프는 양수니까 그대로 두시면서 아래쪽에 내려갔던 저놈, 저놈 모두를 다 뒤집어 엎으면 일, 마이너스 삼은 일, 삼이 돼서 올라가시고 여기 삼입니다. 삼 위치에 딱 가서 찍었습니다. 동시에 요 점이잖아요. 요 점. 요 점이 탁 운 좋게도 와서 딱 찍힌 거야. 그러면 여기서 꺾은 거, 꺾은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지? 요렇게 생겨먹은 곡선이 지금 절대값까지 씌워놓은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면 t라는 녀석이 계속 변해갈 거거든. 마이너스에서 출발을 해서 요런 마이너스 출발해서 t값이 계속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서 그때까지 구간에 드는 최대값을 찾으려니까, 아, 얘가 지금 일 지점을 극대점으로 찍고 계속 떨어져 내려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구간을 탁 잡으면 당연히 최대 위치는 여기겠지. 그럼 이렇게 오는 거지. t가 움직여가 그 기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 최대값이니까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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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계속 최대인 채로 온다. 보이죠? 네. 최대값은 계속해서 일이 된 채로 오다가 탁! 여기 만나는 요 지점까지를 왔더니 이제부터는 여기까지는 그냥 최대값이 계속 일이었는데 이제 요만큼쯤 위치에 t를 잡고 보니까 이제는 항상 그 t가 있는 위치가 최대값의 위치야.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요 곡선을 따라 올라가 주셔야, 요렇게 가주시면 이게 항상 지금 저기 주어져 있는 각 구간마다에서의 최대값이 되겠지. 파란색으로 그려놓은 요 그림이 바로 네, 최대값 지티가 될 테고, 그리고 그 지티 함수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영 사이에서는 상수함수 일이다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서는 주어진 에프엑스 삼 차 함수를 탁 뒤집어 놓은 곡선이겠지. 그지? 아, 그러니까 내가 찾고 있는 이 적분 계산은 다음과 같다 이 말이지. 그지? 마이너스에서 영 사이는 그냥 직정사각형의 그냥 넓이니까 그놈 일 처리하시고 더하기 합니다. 인테그랄 하시고 영에서 일까지는 요놈 함수의 뒤집은 함수. 아, 그러니까 빼기 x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일 요렇게 생겨, 아, 더하기, 더하기 삼 엑스, 네, 더하기 일 요놈의 적분 결과를 찾아내면 정답이에요. 요거 계산은 여러분이 다 할 수 있으니까 또, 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되시죠? 네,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이번엔 이십.